공기 좋고 물 맑은 곳에 위치한 배움의 낙원, 사립 그랜드마스터 고등학교. 대부분의 학생이 부유한 집안의 자제이며 그 중에서도 제일 가는 3명의 초특급 엘리트가 있었으니 일명 삼국시대, 성떼고 부르지마. 그리고 때마침 전학오는 평범한 서민가정의 그녀. 첫눈에 반해버린 그들, 두근. 공장에서 찍어낸 듯한 방해꾼들. 어디선가 많이 본 듯한 가슴 설레는 이야기가 지금 시작됩니다.
선배님, 큰일 났어요!
응?
로아? 무슨 일인데 그러니?
아, 우리 부모님들이 가야 선배를 찾아갔대요. 분명 모욕적인 제안을 할 테고 우리 아들한테서 떨어지렴! 거절했다가는 독하가!
젠장!
구려!
아니, 그런 일은 전혀 없었어. 다른 사람이랑 착각한 거 아니야? 그리고 너희 부모님께서 날 찾으실 일이 뭐가 있겠니?
그러니까 그냥 경고하는 거야. 모르는 사람 따라가지 말라고. 그때부터였을까요? 무엇인가 잘못되기 시작한 게.
공돈 개꿀!
누군가에게 반하게 되는 가장 중요한 요소는 무엇인가? 좋은 아침. 외모? 성격? 경제력? <laughs> 생각해보니 난 이미 다 가졌는걸. 그렇다면 남은 것은 운명적인 만남. 오늘 아침 전학생이 지각을 할 위기라는 고급 정보를 입수했다. 아쉽지만 이미 교문을 통과할 수 있는 시간은 지났지. 전학 초기부터 지각을 하고 싶지 않은 그녀는 담을 넘기로 결심하고 마침 철조망에 구멍이 뚫려있는 걸 발견한다. 그건 바로 내가 만들어낸 운명. 오늘의 풍향과 미세먼지 수치, 별자리 운세를 과학적으로 검토해봤을 때 담을 넘어 뛰어내리는 순간 내가 누워있는 이 좌표로 떨어지게 된다. <laughs> 자, 어서 오라고, 베이비.
어? 가야 선배다. 전학 온 지 얼마 안 돼서 길을 잘 모르는 걸까? 아, 좋았어. 학교 안내를 하면서 자연스럽게 친해지자. 선배, 어디 찾으세요? 길 모르겠으면 제가 안내해드릴게요.
괜찮아. 지도 보면 되니까.
에이, 에이, 귀찮게 지도를 어떻게 들고 다녀요. 그러지 말고.
들고 다니는 게 아니라.
입고 다닌다만?
탈옥 하실 건가요? 학교라는 감옥에서.
흥.
과학실은 반대편 건물이구나. 그럼 이만.
멋있어.
어이 전학생, 빚을 받으러 왔다.
어? 내가 너한테 뭘 빌렸었나?
빌리고 있지. 그것도 아주 많이. 이 학교를 세운 것도, 네 학비를 지원해주고 있는 것도 우리 고(구려) 그룹이란 걸 잘 알 텐데.
하지만 그건...
걱정 마. 돈을 받으러 온 건 아니니까. 대신 오늘부로 널 이 고구려님의 전속 노예로 임명한다. 때는 전날 밤이었다. 본부대로 1364개의 전문 서적과 244개의 영상자료를 분석하여 결과를 도출했습니다. 좋아, 시작해봐. 제1장. 처음에는 반드시 두 사람은 앙숙관계가 되어야 한다. <laughs> 잠깐, 사이가 나빠지면 의미가 없잖아! <laughs> No, no, no. 초반에 티격태격할수록 최종적으로 이어질 확률이 높다는 결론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저 싸가지!
왕재수,
왕재수, 이 왼수!
등의 호칭을 얻으면 절반은 성공한 겁니다. 라고 했었지. 지금쯤 왕재수 정도 되었으려나. <laughs> 뭐 이렇게라도 찾아갈 구실이 생긴 건
아이고 대감마님 오셨습니까요?
야, 대감마님은 성공이냐 실패냐?